성도님 아버지 라스카라샬라세스 주님이 불꽃 같은 눈동자로 나를 돌보시고 또 살피셔서 라스카라샬라세스 불난로처럼 뜨겁게 뜨겁게 하나님을 또 찬양하고 살아가도록 역사해 주시고, 김명수 성도님 아버지 라스카라샬라스카라샬라세스 주님이 충성하는 자에게 주님의 보좌에 이렇게 함께 해주시리라 하신 것처럼 라스카라샬라세스 항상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믿음의 기도를 통해서 믿음의 역사가 창대하게 드러나도록 은혜를 부어주시고, 이현갑 성도님 아버지 라스카레샬라스카레샬라세스 아버지 가슴을 치고 애통하고 회개할 마음 주님이 또 부어주셔서 아버지 라스카레샬라스카레샬라세스 라스카레샬라세스 슬퍼하는 자에게 그 슬픔을 위로해주고 라스카레샬라스카레샬라세스 우는 자와 함께 울을 수 있는 그 애통하는 눈물 애통하는 기도를 하게 하셔서 라스카레샬라스카레샬라세스 아픈 자들 병든 자들 위로하고 또 섬기는 일에 쓰임받기 원하시고요. 안미림 성도님 아버지 라스카레샬라스야라세스 주님과 이렇게 같이 서 있는데 주님이 훨씬 키가 이렇게 커 있는 모습, 높은 모습 보여주셔서 라스카레샬라세스들 어린아이와 같이 순전한 모습으로 라스카레샬라세스 주님이 어린아이와 같이 깨끗한 마음으로 라스카레샬라세스 순수한 마음으로 예수님 사랑하고 주님 따라가는 것 스카레샬라세스 주님이 또 아셔서 하나님의 그런 기름 부으심과 임재가 더 충만하게 부어지도록 은혜를 부어주시리라 무명으로 드립니다. 송건수 목사님, 김하영 전도사님 아버지 라스카레샬라스카레샬라스야라세스 주여 아버지 라스카레샬라스카레샬라세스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그 찬송을 이렇게 해주셔서 라스카레샬라세스 보이지 않는 이 마귀들의 권세를 이렇게 때려잡고 물리쳐서 라스카레샬라스카레샬라세스 모든 것에 영적 전쟁에서 이기고 승리할 수 있는 스카레샬라세스 주의 은혜가 부어지도록 주님이 역사해 주시리라. 오선자 성도님 아버지 라스카레샬라스카레샬라세스 주님 아버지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은혜와 평강 가운데 라스카레샬라스카레샬라세스 모든 염려를 주님께 맡기고 라스카레샬라세스 오직 믿음으로 의인이 살리라 하신 주님 그 믿음으로 오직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임초원 집사님 아버지 라스카레샬라스카레샬라세스 하늘에서 비가 이렇게 내리는 걸 보여주셔서 이른 비 늦은 비로 역사하시고 라스카레샬라세스 그의 눈물의 기도가 주님 기쁨으로 단을 거둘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시고.